자, 이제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교육청 고이 삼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쫄지 말고요. 어떻게 문제를 풀이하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아. 자, 먼저 문제부터 읽어볼게. 자, 얘는 지금 뭐가 주어져 있다? 세 실수 A, B, K. A 값은 절대 영이 아니고요. 그 다음 에프엑스가 지금 이제 두 개의 이차 함수로 나누어져 있어. x는 k를 기준으로. 자, 그런데 문제에서 gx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자, 이거 볼게요. gx 함수가 딱 보니까 좌우 극한값에서 절대값까지 붙어있지. 그러면 이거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먼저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고민할 수 있는 거, 만약에 에프엑스가 양수야. 자, 먼저 적어볼게. 에프엑스가 만약에 양수입니다. 양수 구간에서는 요놈 약분치면 어차피 일 될 거고 얘도 약분치면 일 될 거니까 이때 gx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영 되어주는 거 맞지? 괜찮죠? 자, 그 다음 에프엑스가 만약에 지금 이제 음수가 된다 치자. 그럼 볼게. 음수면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약분치면 마이너스 일이고 얘도 약분치면 마이너스 일 될 거야. 그러면 이때도 역시나 gx가 지금 뭐가 나온다? 영이라고 나와줄 겁니다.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될 게 이거야. 에프엑스가 양수가 된다라는 것과 에프엑스가 음수가 된다라는 것은 하나의 점이 아니라 얘들은 구간으로 표현될 수 있는 거 맞죠? 아, 얘들은 구간이야. 그럼 문제가 생기는 게 이거잖아. 어차피 절대값이란 것은 부호가 바뀌는 포인트가 중요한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얘기하자. 이제 그림을 그려나가면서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줄 건데, 자, 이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X축이 이렇게 있어. 자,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돼. 우리가 이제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차 함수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그쵸? 맞습니까? 그러면 요 하나의 점 알파라는 점을 잡아. 우리가 지금 이제 알파보다 작은 쪽 있지. 알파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오게 되면 이 값은 뭐야? 음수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 다음 알파보다 큰 쪽에서 다가오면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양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이 알파라는 점을 기준으로 지엑스를 한번 계산해 볼 거야. 그러면 이때는 지금 이제 G알파다 이렇게 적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계산합시다. 알파 플러스. 그래. 우극한이 양수니까 일이 될 거야. 맞죠? 그 다음 좌극한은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러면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상황은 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죠? 됐습니까? 자, 잘, 잘, 잘 생각해야 돼. 무조건 양수인 구간은 어차피 좌우 극한 전부 다 양수기 때문에 일 빼기 일이어서 영인 거야. 둘 다 만약에 음수가 되면 마이너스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 되는 거야. 그런데 딱 부호가 바뀌는 순간이 x절편이죠. 자, 먼저 이때가 지금 이제 알파 플러스야. 알파 플러스는 양수 쪽이니까 요 놈은 일 되는 거고요.
얘가 알파 마이너스인데 알파 마이너스는 음수가 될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라고 만들어지는 거 맞지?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신경 써봅시다. 자, 만약에 이렇게 내려가는 게 있어. 자, 요 점을 우리가 베타라 두면 좌우극한을 또 따져보자. 요렇게 가는 것이 지금 이제 베타 마이너스 되는 거 맞지? 얘가 지금 이제 양수가 됩니다. 그 다음 얘가 만약에 요렇게 다가오면 얘는 지금 이제 베타 플러스인데 얘는 지금 음수가 되는 거 맞죠? 자, 한번 보세요. 우극한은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좌극한은 양수니까 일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이니까 이때는 G 베타 값은 뭐가 만들어질 수 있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양수가 된다, 음수가 된다. 얘는 구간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 얘는 지금 문제에서 뭘로 표현되고 있다? 그래, 알파와 베타라는 점으로 표현되고 있는 거 맞지? 그래, 얘들은 뭐가 될 거다? 함수값이 될 겁니다. 함수값이야. 자, 이거를 잘 보고 있어야 돼. 하나의 점에서 표현되고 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지엑스를 해석한 거야. 양수가 된다, 음수가 된다. 그리고 부호가 바뀌는 그 순간이 바로 누구다? X절편이다. 그래서 절대값은 항상 X절편에서 사건이 발생하는구나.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자, 절대값이 주어졌어, 니들한테. 자, 시험 문제에 절대값이 딱 주어졌어요. 그럼 어디서 먼저 문제를 살펴보자? 절편. X절편. 여기서 문제를 살피면서 문제에 접근해 봐야 돼. 괜찮지? 자, 그럼 이제 가조건과 나조건을 봅시다. 자, 먼저 우리가 지금 이제 가조건을 보니까 임의의 실수 알파, 어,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은 K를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는 좌우 극한값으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됩니다. 아, 결국 이 말의 의미는 x는 k에서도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돼야 돼? 연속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 맞지? 얘는 연속이야. 괜찮죠? 자, 그 다음 나 조건 보자. 지엑스라는 함수랑 어, 요놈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네요. 얘랑 서로 다른 몇 개의 점에서 만난다? 다섯 개의 점에서 만난다. 그래프에 대한 우리가 지금 문제 풀 때 교점에 대한 개수가 나와 있으니까 요놈은 우리가 지금 이제 뭘로 접근해보자. 그래, 그래프로 문제를 접근할 건데 이때 중요한 거 잘 보세요. 얘는 구간으로 표현된 거고 얘는 점으로 표현된 거야. 그놈들을 가지고 교점이 몇 개가 생길 수 있도록 다섯 개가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좀만 지나가 볼게요. 이제 지엑스 함수를 새롭게 한번 좀 정의 내려볼게. 우리가 좀 정리 한번 해보자. 잘 봐봐. 내가 지금 지엑스 보니까 에프엑스가 양수다 음수다 둘 다 뭐가 나온다? 영이 나오죠. 그쵸? 자, 그 다음 올라가는 쪽에서는 이가 나오고 내려가는 쪽에서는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이걸 꼭 좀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나 조건에서 여기 나와 있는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어. 여기도 절대값 나와 있어. 쫄면 안 돼. 자, 먼저 이걸 가지고 한번 적어보자. 자, 제일 먼저 첫 번째 y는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 로그가 있고요. 그 다음 요놈은 이분의 x가 있으니까 얘는 이의 x 빼기 일로 고칠 수 있고 뒤에 플러스 이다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자, 절대값 나와 있으니까 범위를 나눕시다. 요놈이 영 이상 된다는 것은 x가 이 이상 되는 거니까 결국 x가 이 이상일 때는 누가 만들어지냐면 y는 마이너스 사의 로그 이 엑스가 만들어지고요. 요는 플러스 사가 되니까 플러스 육이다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괜찮죠? 자, 그 다음 x가 이번엔 이보다 작을 때는 얘가 음수가 될 거니까 요놈의 식은 지금 뭐가 나온다? 사의 로그의 이 엑스. 그 다음 얘가 지금 플러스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딱 달아줍시다. 괜찮죠? 여기까지. 어, 끝이네. 그러면 요 두 개의 그래프를 내가 딱 그리면서 문제를 풀 거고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도록 다섯 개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괜찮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요. 내가 그래프를 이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X축, 여기가 Y축. 괜찮지? 자, 조금만 더 내릴까? 괜찮아, 할 수 있어. 자, 여기다가 지금 이제 Y축을 한번 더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래프 그리자. 먼저 X가 이를 기준으로 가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이를 딱 찍자. 근데 둘 다 지금 이제 이를 딱 찍어버리면, 이를 찍으면 둘 다 지금 뭐가 나옵니까? 이를 넣으니까 얘도 이가 나오고 이를 넣으면 이가 나오지. 아, 이 이에서 만나는구나. 이렇게 될 거야. 자, 이렇게 좀 더 올리고. 됐죠? 여기가 지금 누가 되는 겁니까? 이 이가 되는 점이야. 괜찮지? 아, 요 놈이 이 이구나. 그럼 먼저 이보다 작을 때는 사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이 그래프야. 그쵸? 그러면 이때 이제 중요한 거 잘 봐. 절편 정도 찾아줘야 되는데 먼저 요놈이 지금 이제 이가 나오려면 요놈이 이분의 일 나와야 되지. 그치? 얘가 지금 이제 이분의 일 나오려면 얼마를 집어넣어야 됩니까? 그래. 얘가 지금 이제 사분의 일쯤 들어가야지만 이분의 일이 나올 거야. 그쵸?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래프가 딱 그려지는 거야. 증감수. 됐죠? 여기에 있는 요 좌표, 여기에 있는 요 좌표가 지금 얼마쯤 되는 거다? 사분의 일쯤 되는 거야. 괜찮지? 됐습니까? 어, 사분의 일이 아니잖아. 얘가 지금 이분의 일 나오려면 얼마? 루트 이네. 그쵸? 아, 루트 이쯤 나와야 되나. 됐어. 자, 그 다음 요놈 그리자. 얘는 지금 이제 감소함수인데요. 우리가 지금 요놈 숫자가 커지면 그 감소하는 거잖아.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자, 요놈은 지금 이제 이렇게 쓱 하면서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괜찮죠? 아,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를 풀었어. 자, 여기 나와 있는 요놈. 여기에 있는 요 함수는 y는 사에다가 로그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요 함수는 y는 마이너스 사의 로그 이의 x에다가 플러스 육이다 이렇게 달아준 거야. 괜찮지? 자, 이제 누구를? 지엑스를 보는 거야. 지엑스. 자, 그럼 한번 적어볼게.
우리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지엑스를 보면 에프엑스가 양수인 구간에서는 지엑스가 지금 이제 영이 나오고요. 당연히 에프엑스가 음수인 구간에서도 지엑스는 영이 나오는 거야. 됐니까지? 얘들은 구간이죠. 그러면 영이라는 놈은 쭉 그어가지고 우선 교점이 몇 개 생기는지 보자. 내가 지금 문제에서 영이라는 놈을 쭉 그어봤어요. 어? 그러면 이때 교점 몇 개 생길 수 있다? 여기 하나 생기고 여기서 하나 생기는 거 맞지? 두 개가 생겼어. 자, 그런데 위에서 보면 얘가 지금 올라갈 때 있지, 그치? 이때는 G 알파 값이 얼마야? 이야. 이. 그러면 딱 이가 보이잖아. 여기서 교점 하나 더 생겨야지만 뭐가 되는 거야? 교점 세 개고요. 마이너스 이가 되는 포인트에서 교점 몇 개 생겨야 돼? 또 두 개가 생겨야 되니까 교점이 다섯 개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죠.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봤어. 자, 이렇게 한번 또 그려볼게. 얘가 지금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 요 점이 지금 이제 알파가 된다면 이때는 G 알파 값이 얼마라고요? 이였다고요. 그 다음 만약에 지금 이제 내려가는 순간, 자, 이렇게 딱 있고 내가 지금 다시 그릴게. 자, 요 놈을 가지고요. 내려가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순간이 생겨버리면 요 점이 베타라고 두면 이때는 G 베타가 뭐가 되더라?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이런 얘기인 거야. 됐죠? 괜찮을 수 있어. 자, 그러면 봐봐. 우리가 지금 딱 보니까 이일 때 교점 하나 생겨야 되니까 여기가 지금 이제 또 교점 생겨야 돼. 그러면 알파라는 점이 바로 누가 되는 거야? 그래. 여기에 있는 요놈, 얘가 바로 누가 되는 거구나? 알파구나. 여기에 있는 지 이 값이 이가 된다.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괜찮죠? 그 다음 누구를 또 봐야 돼? 마이너스 이가 되는 포인트도 봐야 되잖아. 근데 얘도 하나의 점이에요. 요렇게 쓱 그어놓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되는 점들을 살펴본다 치면, 자, 이렇게 쭉 그었다 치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점이야. 음, 그러면 요 점도 있어야 되고 요 점도 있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바로 뭐가 돼버린다? 베타. 그래서 교점이 몇 개 생기는 거야? 다섯 개가 생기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마이너스 이 나온 거 찾아야 되잖아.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일이죠. 오, 그러면 찾았네. 여기에 있는 요 값이 얼마구나? 일이구나. 여기 있는 좌표가 일이구나. 됐습니까? 그러면 결국 지 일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괜찮죠? 그 다음 여기도 또 있잖아. 뭐가 나오는 거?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결국 요 놈이 마이너스 팔 되려면 x좌표가 사가 되죠. 오, 그러면 여기 있는 좌표가 사가 된다. 그래서 지 사 값도 뭐가 되는구나? 마이너스 이가 되는구나. 이걸 찾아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의미를 가진지 봐. K 값을 지금 이제 구해내는 거잖아. 그쵸? K 값을 구해내는 거야. 결국 경계선을 찾아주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 여기에 있는 절편, 여기에 있는 절편 값들이 누가 되는 거야? 이가 되고 일이 되고 사가 되는 게 바로 절편들 되는 거 맞지?
거기서 지금 이제 이차 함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좀만 더 내려보자. 음, 우리가 지금 이제 찾았어. 내가 x축 하나만 슬쩍 그리면서 문제를 볼게요. 자, x축 하나 딱 그려놓고 절편 찾았지. 절편이 바로 누구다? 이랑 일과 사야. 어, 그러면 여기쯤에 일이 있고요. 여기쯤에 이가 있고요. 여기쯤에 사가 있으면 얘네들은 절편인데 중요한 거. 이일 때는 어때야 돼? 올라가야 돼. 맞습니까? 그럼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이일 때는 딱 올라가게끔 만들어져야 되고 일일 때는 내려가게끔 만들어져야 되고 사일 때도 내려가게끔 만들어진다. 이게 바로 핵심인 거야. 딱 보니까 그래프 모양이 보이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 만들어져 있는 에프엑스식을 한번 좀 가져와 볼까요? 아, 에프엑스식 좀 길어. 오. 자, 내가 여기 좀 지울게. 이거는 내가 지금 이제 봤으니까 좀만 지우고 여기다가 내가 지금 이제 에프엑스를 적겠습니다. 밑에 잘 안 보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자, 먼저 에프엑스를 적어볼게. 우리가 지금 이제 에프엑스식을 적어보면 얘가 지금 이제 에이엑스의 제곱되고요. 자, 그 다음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삼에 얘가 지금 x가 되고 플러스 에이제곱 마삼이야. 요 놈이 x가 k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얘가 지금 x가 k보다 작아. 그 다음 이제 밑에 있는 거 적을게. 자, 조금만 더 내릴게요. 자, 조금만 더 내리고 밑에 있는 거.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에이엑스의 제곱 적고요. 자, 그 다음 플러스 b 플러스 오에다가 x를 적고요. 자, 그 다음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일이네. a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이때는 x가 k 이하야. k 이상이죠. 얘가 지금 이제 k 이상이야. 이렇게 적겠습니다. 괜찮죠? 자, 괜찮을 수 있어. 자, 이렇게 적었어. 그럼 밑으로 다시 내려볼까? 여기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k보다 작을 때는 얘를 그릴 거고요. k보다 클 때는 얘를 그리는 거야. 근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없죠. 만약에 보세요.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a 값이 음수라 치면 위로 볼록해야 되잖아. 맞지? a 값이 음수면 위로 볼록, a 값이 아래로 볼록. 맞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보자. 얘가 지금 k보다 작을 때 위로 볼록 그린다 치면 위로 볼록은 이렇게 그릴 수 있지, 그치? 맞습니까? 이렇게 딱 그리는데 여기서도 어때? 위로 볼록으로 그려야 돼. 어, 안 되는 거야. A 값이 음수가 되면 위로 볼록 그리려면 이쪽으로 그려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위로 볼록 그리고 아마 K 값이 여기쯤 있겠지. 그런데 이 그래프 모양도 어때? 위로 볼록이죠? 안 됩니다. 따라서 A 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A는 지금 이제 양수가 되어야지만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도록 아래로 볼록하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어딘가 K가 있을 거고 얘가 위로 볼록이니까 여기서 지금 이제 어떻게 그려지는가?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지면서 요 어딘가에 지금 이제 누가 있다는 얘기야? K 값이 있을 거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 자, A 값이 음수면 돼, 안 돼? 안 돼. A 값이 만약에 음수가 된다 치자. 내가 옆에 그려볼게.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가 있으면 얘는 지금 이제 내려가야 되고 얘는 지금 올라가야 되고 얘는 지금 내려가야 되잖아. 만약에 작을 때가 위로 볼록이죠. 그럼 위로 볼록 형태가 여기밖에 없어. 얘가 위로 볼록이야. 그럼 K값이 어딘가 있을 건데 얘도 올라갔다가 내려가야 되니까 위로 볼록으로 그릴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면 이 모양의 그래프는 A값이 음수가 되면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그려야 되는데 안 만들어진다는 소리예요. 됐습니까? 그래서요. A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양수가 될 수밖에 없더라. 이런 얘기로 문제가 끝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를 다 풀었네요. 어차피 내가 지금 이제 뭘 알고 있어? 절편들을 알고 있잖아. 그럼 봐봐. 여기에 있는 요놈이 지금 누구냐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삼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마 삼. 요놈이 영이 되는 근이 바로 누구다? 일과 이다. 이렇게 판단해주면 되겠죠. 이해 되었습니까? 그럼 근과 계수 관계 쓰면 문제 끝난 거 아닌가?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한다. 두 근의 합을 구하면요. 마이너스 a분의 이비 마이너스 삼이고 이 값이 삼 나오고 두 근의 곱을 구하면요. 얘는 a분의 a제곱 마이너스 삼인데 이 값이 이가 나와야 돼. 어, 그러면 요 놈이 a로 결정났으니까 문제를 풀 수 있겠네. 곱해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삼이 이에이가 될 거고 넘겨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 삼이 지금 영이니까 a 값은 양수여야 되니까 삼으로 결정이 나는 거죠. 됐습니까? a 값이 삼이면 여기 넣자고. 삼분의 위에다가 마이너스 하자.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삼이 삼이 나와야 되니 곱해주면 구야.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삼이 구가 되니까 이때는 b 값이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삼이라고 만들어지죠. 됐습니까? 아, a 값, b 값 다 찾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봐봐. a 값, b 값 다 구했어. 자, a 값은 얼마라고요? 삼이고요. b 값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삼이 나왔으니까 내가 지금 요놈의 식을 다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때 k 값을 구하는데 k는 당연히 요놈과 만나는 점이니까 두 이차 함수의 뭐가 된다? 교점이 된다. 이 얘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를 다시 한 번 더 적어보자. 귀찮지만 해야 됩니다. a 값 삼이니까 삼 엑스의 제곱이고요. b 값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지. 마이너스 구 엑스. a 값이 삼이니까 플러스 육 이렇게 하고요. x가 지금 이제 k보다 작을 때야. 그 다음 a 값이 지금 삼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b 값이 마 삼이니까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그리고요. a 값이 지금 이제 삼이니까 플러스 팔 이렇게 되어서 얘가 지금 이제 x가 k 이상이지. 그럼 k는 누구다? 이 이차 함수의 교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괜찮죠? 자, 이제 방정식 풀면 되겠네. 이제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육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팔. 이 교점이 바로 누가 되더라? K값이 되더라. 이런 얘기인 거야. 그러면 넘겨주니까 사 엑스의 제곱하고요. 마이너스 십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이렇게 되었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 집어넣으면 되겠네. 우리가 지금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 집어넣으면 자, 요놈은 사분의 됐죠? 그 다음에 오가 있고요. 뿔마 루트 절반의 제곱 이십오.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씨가 될 거니까 얘가 지금 팔 되는 거 맞나? 이렇게? 어? 뭔가 좀 계산 잘못됐나? 얘가 지금 문제 볼까요? B값 마삼 맞고 삼 맞지? 뭔가 잘못 대입했나? 삼 엑스 제곱 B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 A값 삼이니까 육. 여기 삼 넣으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이 엑스 삼 삼 구 팔 됐죠? 넘기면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일이잖아. 아, 미안합니다. <laughs> 얘가 십일이었네요. 아씨. 이런 거 문제 풀 때 계산 실수하는데 괜찮지? 자, 십일이야. 됐습니까? 그럼 근의 공식 집어넣을게요. 얘 근의 공식에 집어넣게 되면 자, 요놈이 이 에이가 되고요. 그 다음 십일 되죠. 그 다음 뿔마 전체 루트 b제곱이니까 백이십일 플러스 얘가 지금 이제 사 에이씨니까 삼십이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팔분의 십일 뿔마 루트 붙이고 이거 계산하면 얼마다? 백오십삼이죠. 근데 힌트 봐봐. 힌트 보면 안쪽에 지금 누가 들어가 있어? 루트 십칠 들어가 있잖아. 그치? 자, 루트 십칠 들어가 있으니까 십칠로 빼내면 돼요. 얘는 지금 딱 보니까 십칠 곱하기 구가 되는 거 맞지? 아, 그래서 얘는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냐면 삼 루트 십칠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K값이 무조건 이와 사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 맞죠? 그래서요. 잘 보세요. 얘는 십일이야. 얘는 딱 보니까 백오십일이면 십일보다 크지? 그럼 마이너스가 붙으면 음수가 나온다. 그럼 돼, 안 돼? 안 될 거니까 결국 K값은 양수여야 돼서 얘는요. 팔분의 십일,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루트 십칠이다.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소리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 봅시다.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뭘 구하는 거야? 얘가 지금 이제 문제에선 어, 십육에다가 P 더하기 Q를 곱하는 거네. 그렇죠? 자, 그럼 해볼게요. 십육이고요. P값이 팔분의 십일, Q값은 팔분의 삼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면 얘는 지금 얼마가 됐냐면 십육 곱하기 팔분의 십사가 될 거고 정답은 이십팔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는 그래프 형태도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문제에 접근하는지를 잘 봐야 돼. 자, 여기서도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거든. 자, 보세요. 에프엑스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얘들은 구간으로 표현되고 그 다음 어차피 절대값이라는 것은 x절편의 사건이 발생한다. 부호가 바뀔 거니까. 그래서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이 상황들을 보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범위를 나눌 수 있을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요놈의 그래프랑 다섯 개의 점에서 만나야 되잖아. 그럼 보세요. 영일 때 어차피 두 개의 점 딱 만나도록 만들어 놓은 거야. 그 다음 여기 이가 있잖아. 이가. 이가 되려면 한 점밖에 없어요. 그럼 밑에 두 개 점 또 만나야 되지. 그런데 중요한 것도 이가 나오는 그때의 x좌표가 이가 되는구나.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그때 x좌표, x좌표 찾았구나. 그럼 얘네들 봐도 누구다? 절편이 되는 거다. 이 생각 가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충분히 문제를 풀어볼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